피라마드로 가죠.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빼업할게요. 친구 한 명이 디스코드로 뭐 유튜브 쇼츠 영상을 보냈는데 이거 한번 볼까요?
사람들이 99% 모르는
사람들이 99% 모르는 쿠팡 기능.
쿠팡 사용법이 있음. 쿠팡 파트너스 들어가서 그 상품 검색하고 링크 발급 누르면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내가 링크를 발급하고 내가 링크를 발급하고 내가 구매를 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아니 신박한데?
하면 그 결제액의 3.3%가 진짜 들어옴.
와, 아 이건 꿀팁인데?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다. 나이스 무승부. 아니 토큰 사고 한 번도 안 졌는데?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너무 행복. 와! 토큰에서 토큰이 나와. 배 터진다. 사렙 찍어버릴까? 할만한데? 다음 3렙 상점에서 와 이건 꼭 사야 돼 하는 거 아니면은 뺏어 4렙 해버리겠습니다. 이걸 다 내고 있네.
힘든 싸움이었나요?
어머 이건 사야 돼. <laughs> 잠깐만.
다시 해보시죠.
<laughs> 해적도는 나가. 아 이건 좀 별론데? 요리층 요리? 하수인 20마리 소환으로 천천히 깨죠? <laughs> 어머 이건 사야 돼. <laughs> 와 지렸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이걸로 소환캐를 깨자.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욕심쟁이 뱀 혓바닥. 욕심 마구마구 부려볼까요? <laughs> 진짜 이 맛에 빼업한다. 아 행복하다. 낼 걸 그랬나?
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내도 어차피 성공 못한다. 오른쪽 때려주라. 그렇지 그렇지. 파밍 맛있게 하자. 우마이? 이 선수 졌는데 웃고 있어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What? 오발? 오발은 좀 욕심이긴 한데. 몰라 몰라 욕심 부려이? 몰라 몰라 욕심 부려이? 5턴 오발 들어가자. 불량배. <laughs> 너무 좋고요. 아 행복하다. 아니 이게 이 정도로 행복해도 되나요? 예. 이가 썩는다 썩어. 천보 피해라. 야야야 너가 맞아. 오!
싸움은 못하는 구도긴 한데, 아, 아니야, 좋은 구도야. 무슨 이가 썩는다. 씨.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 몇 원이에요? 불량배 골드까지 합치면은 8골드 이득. 이게 맞나? 5렙 찍어버려. 6턴 5렙 가버려 그냥. <laughs> 와, 명상가까지. 지렸다 지렸어. 멀록을 할 수도 있나? 근데 나가는 해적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멀록은 거리가 먼 것 같아. 주문 강화 빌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버려라!
멀록은 또 주문 강화 필요가 없어서. 갑자기 악마가 엄청 잘 뜨면 악마를 할 수도 있긴 한데 해적이 날 듯? <laughs> 해적이나 나가. <laughs> 그냥 6턴에 5레벨을 찍어버렸는데 전투를 이겨. 이게 말이 되나? 와, 한 바퀴 또 돌아. <laughs> 이야, 졸라 맛있다. 10대 시읒? 내가 리노가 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해적 starter pack까지. 야무진데? 드라카리도 쟁여둘까요? 몰라 몰라, 다 쟁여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버려.
세상에 날 괴롭히는 보물은 없. 아주 좋습니다.
투자? 드라카리? 투자? 투자 한 번은 써야 할 것 같긴 한데 드라카리는 나중에 찾을까요? 창조술사 나올 때 아니면 필요가 없어서 드라카리는 나중에 찾는다는 마인드. 멀록 팔고 하죠. 안돼 안돼, 이거 소환 퀘스트 깨야 돼. 고마운 이야. <laughs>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1stack씩 채워주고 있다고요? 상체도 한번 올려주면서 투자 쓰고 갑시다. 슬슬 전투는 질 때 되긴 했어. 안돼! 거기는 민감해! 아! <laughs> 졸라 세네 이거. 모병관. 네, 놀랍게도 아직 7턴이라는 사실. 10대 방패가 있습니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괜찮아요.
왜 물음표지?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진짜 모름.
파충류 패티시. 저기요. <laughs> 그런 거 아닙니다. 예. 4개. 오, 강폴르기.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내 안대는 어디 갔지?
퀘스트 클리어. 불량배가 황금이 됐다고요?
내 안대는 어디 갔지?
갑자기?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이게 맞아? 에? 에? <laughs> 몰라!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테는 비밀이고요.
<laughs> 갑자기 뭔가 다 황금이 돼. 오! 너무 세서 안 죽어요. 좋아 좋아. 이거 능력 무작위 포상 줘요. 전함이랑 중매로. 파밍이 달달합니다. 유드라는 이거 전체 88 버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영구 유지는 황금하수인밖에 안 되고. 로저스 누나? 균류학자 뭐 나쁘지 않나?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버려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창조술사 나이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라라카리 써야 하는데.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반짝이 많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와, 비술사 맛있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여군주? 다음 턴에 살까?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이번 턴에 사죠. 와, 이거 뭐야? <laughs> 멀록이 야무지게 준비했는데? 아이고야, 하필 지금 타이밍에 트럭을 만나버렸어. 파이팅이다. 아니 캐보상이요. 아, 이거 선술 주문 한 번 더 시전. 개사기입니다. 또 대박 사건이 있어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니 왜 이렇게 대박 사건이 많아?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로저스 누나 떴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이제 슬슬 버려야 하는데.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스탯이 너무 아깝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아까워하면 지는 거야 마인드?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까비. 아, 이건 한 번밖에 안 되네 적응이. 될 때까지 한다. 슛! 하하! 결국 돼버렸구나 이 녀석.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얘도 이제 팔아도 되는데. 또 황금이라고요? <laughs> 황금이 넘친다 진짜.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두죠.
와. <laughs> 이게 뭐예요? 아, 진짜 역대급으로 운 좋은 판이다 이거. 이번 시즌에서 <laughs> 제일 운 좋은 판인데? 저 구로구에서 일하는데 구로구 고등학교에서 수류탄 나고 폐공장에서 총기 탄약 발견됨요.
있을 거예요.
왜 이렇게 그 동네 무서워요? 쉽지 않네. 구로구가 거긴가? 구로 디지털 단지 있는데 그쪽?
15댐 힛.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자, 두근두근 황금강 다시 한번 해볼까요? 창술사 1번 버릴까? 아, 코크테일 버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직 11턴이야. 턴이 많이 남았어. 성장시켜 그냥 제대로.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로저스 누나 하나만 더 나오면 돼. 토큰 많으니까 써봐? 오케이.
내찬 금리 내 골드.
야하! 로저스 누나 황금 찍었고요.
이야, 다들 긴장감 있는데요.
현혹날개 같이 키우기? <laughs> 할까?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고고. 그럼 현혹날개 같이 키우기로 가봅시다. 예. 시인까지 찾아야 하긴 해. 이런. 그 근처에 신림 있지 않아요? 제가 신림 살았었는데. 신림도 맨날 가게 부서지고 막 살인사건 나기로 유명한. 흉명이요. 와! 괴수덱이다! <laughs> 괴수덱 중반 타이밍 때 아주 강력하죠? 하지만 너무 사기친 사람을 만나버렸어. 내가 미안하다. 미안할 필요가 없었다? 야, 무승부 제법인데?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또 화문이 그리우는구나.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
지금 제가 신림 살아요. 반가운데요? <laughs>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나 신림 신림 태생인데, 야. 그래서 친구들이랑 놀 때 맨날 신림 가거든요. 이번에 귀칼 영화 볼 때도 신림 가서 봤었어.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시인 안 나오나? 지금 신림 안 사시잖아요. 네, 신림은 안 살긴 하는데 놀 때마다 신림의 친구들이 있으니까 거기로 올라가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게 어렵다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저놈들을
산조각 내버려라! 산조각 내버려라!
이게 어렵다고.
도발이 안 걸려!
이대로 계속 가시죠.
<laughs> 주부이 두 번데 신림 외상에 유선님 이름 달아야겠다. 그러지 말아다오. 신림도 그렇게 자주 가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가가지고 거기 가면 유선이 누구요? 물로 물로 그러실 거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제 용의 분노는
그럼 안 쓸게요.
또 황혼이 드리우는구나.
시인이 있었나? 시인이 없네.
하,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어렵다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시인 떴다!
또 황혼이 드리우는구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시인 황금슛?
아, 이 지붕이 제일 좋다니까.
이게 어렵다고.
용의 분노는 당신 것입니다. 또 황혼이 드리우는구나.
제가 황금 현혹술사까진 무리겠다.
넌 이해 못해.
자, 가보자. 생명력 복사 들어가자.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오, 하지 마라. 오! 생명력 3400, 6100? 이거거든요. 해적의 마무리는 용족으로. 44뎀 히읗. 자, 여기 진짜 용족이 있는데?
잘하셨어요.
진짜 용족 한번 구경 갈까요?
계속 압박하시죠.
진짜 용족 얼마나 컸으려나?
저놈들을
현혹술사를 많이 가지고 있나 본데? 진짜 안 나온다.
내려와.
삶은 한낱 꿈에 불과하지.
내 앞대는 어디 갔지?
내 탐욕 때문에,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내 앞대는 어디 갔지?
제 용의 분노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바빠.
황혼이 드리우는구나.
내 탐욕 때문에 파멸하게 될 것이다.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버려라! 내 앞대는 어디 갔지?
민물과 썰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돈이 없다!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laughs> 돈을 다 썼다고? 아, 이게 돈을 다 쓸 수가 있구나. 시간 조작 해적이. 야, 여기 7250. 난 13,000. 아, 2만은 안 되네. 뭔가 아깝다, 그죠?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어딜 순수 용족을 해 감히. 해적하다 갈아타야죠. 39댐 쉿! 역시 돈 있는 자가 모든 걸 쟁취한다. 해적 빌드업 맛있다. 아 그래 빼업 때 상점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떠가지고 6렙 일찍 온 게 진짜 컸어. 좋았습니다.